자, 여러분, 제가 드디어 오버워치 이제 힐러로 마스터를 찍었습니다. 진짜 우양만 했는데 몇 연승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아, 9연승 했습니다. 미쳤어. 우양을 하다 보니까 사이드를 많이 지원하는 판이 주로 승리하는 판이었습니다. 특히 아나 우양 조합이라면 우양이 꼭 사이드를 봐줘야 하는데요. 물방울 날릴 때 위에서 아래로 포물선을 그려서 빠르게 버려주기. 에임 조정하는 거는 그냥 딸피 처리할 때 정도만 끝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초근접 교전에서는 좌클릭 광클만 해주면 됩니다. 확실히 고tier로 갈수록 우양이 많이 물리는 상황이 발생했는데요. 그럴 때마다 파도가 꼭 있어야 합니다. 그렇기에 파도는 물리는 위험한 상황에 꼭 사용할 수 있도록 아껴두세요. 또한 파도는 고지대에서 사용해도 1층까지 쭉 효과가 밀려나갑니다. 즉 굳이 밑으로 내려가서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습니다. 역시 긴급한 케어가 필요할 때만 파도를 사용해줍니다. 상대가 못 보는 곳에서 좁은 지역이라면 정크랫처럼 위에서 아래로 poking을 날려줍니다. 우양 역시 힐러기 때문에 딜 넣기 전에 항상 아군 체력 상태가 어떤지 먼저 확인합니다. 물론 중간에 평타 한 번씩만 섞어줘도 보조 특전을 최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포지션을 과감하게 가져가야 할 때는 shift skill이 반드시 남은 상태에서 전개합니다.
저기 적들이 있어요. 준비하세요.
키리 우양 조합의 경우에는 키리코가 돌아올 수 있도록 순보거리를 확보해줍니다. 딱히 궁극기 줄 사람이 없다면 그냥 아군 물렸을 때 살리는 용도로 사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。
적한테 물리지 않도록 항상 쉬프트로 적절히 거리를 조절합니다.
이게 키리코와 붙어다니면 순보의 value를 못 살립니다. 의도적으로 항상 양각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운영해주기. 앞으로도 우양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